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예, 오늘 날씨가 엄청 좋죠. 일기예보는 안 좋다고 비와 폭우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 막상 와보니까 이렇게 화창합니다, 날씨가요. 예, 지금 여기는 알다시피 지금 돌담 보이시죠? 제주도입니다. 뒤에 바닷가가 잘 보입니다. 바닷가 앞에 바로 여기서 직선거리로는 100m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바다 조망이 매우 잘 되는 A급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땅입니다. 땅이 엄청 큰데 지주가 제가 설득을 해가지고 이제 이 땅을 이제 이 도로 끼고 분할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150평에서 200평씩 자를 예정이고요. 제일 먼저 선점하시는 분이 제일 좋은 위치로 선점이 가능합니다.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 지금 보시면 땅이 엄청 큽니다. 지금은 이제 1000평이 넘어가는데 이거를 지금 이렇게 요 도로 끼고 분할을 해가지고 150평에서 200평씩 하면은 한 평당 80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최소 금액은 150평 기준으로는 1억 초반대, 200평 기준으로는 1억 중반 정도로 투자가 가능합니다. 계획관리 지역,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 도로 폭도 넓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상수도가 깔려 있고요. 주변에 집들이 보입니다. 바로 앞에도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문제 없고, 나중에 이제 바다 조망되는 식당이나 카페, 펜션 여러 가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정이고, 이제 요 앞에가 이제 제가 항상 강조하는 이제 돌고래가 출몰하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유명한 대정의 돌고래 출몰 지역이고요. 대정의 또 장점은 이제 영어 교육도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교육도시가 한 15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회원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영어 교육도시 다니는 학부모들이 투자를 하였습니다. 타이밍이 좋은 게 다시 유커들, 중국인들이, 관광객들이 지금 다시 이 제주도, 서울로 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격이 지금 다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다 조망되는 A급 땅이 경쟁력이 매우 높기 때문에 좋은 필지는 먼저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물론 평수 더 큰 거 원하시면은 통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소액은 이제 150평 기준으로 1억 초반, 200평 기준으로는 1억 중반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땅 모양이 아주 네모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잘랄 수 있기 때문에 건축 매우, 매우 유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목은 전이고 300평 미만은 충분히 농지증 무리 없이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요. 외지인도 이 땅에 관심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고요. 또 좋은 땅으로 또 선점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땅은 아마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부동산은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시 지금 회복기에 올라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소액으로 선점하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